안녕하세요. 바늘닷컴입니다. 현재 코로나 백신 접종에 쓰이고 있는 k주사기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랑하며 뽐내고 자화자찬의 끝을 보여줬던 주사기죠. 이름이 최소잔여형 주사기. 지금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일 인당 맞아야 할 용량이 정해져 있고 주사하는 과정에서 용량의 누출을 감안하여 접종 용량을 초과하는 양을 백신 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데 굳이, 굳이 최소 잔여형 주사기를 미친 듯이 홍보하면서 우리는 백신 회사에서 제공하는 횟수보다 일 회에서 이 회 더 접종이 가능하다. 단 그 역량은 현장에 맡긴다. 영혼까지 끌어모을 수 있는 자랑스러운 k주사기가 있다. 이렇게 선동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애초에 백신의 수급이 충분했다면 이 최소 잔여형 주사기는 전혀 필요 없는 주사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더 논란인 게 홍보는 그렇게 미친 듯이 해놓고 정작 맞을 백신은 없는데 그마저도 주사기 이물질 관련 문제가 터진 거죠. 현재 국내 주사기 제조업체 세 곳의 주사기가 백신 접종에 쓰이고 있는데 이물질이 발견되었다는 신고가 약 스물한 건이 나왔습니다. 열아홉 건이 한 회사 주사기에서 나오고 나머지 두 업체에서는 약물을 담는 부분이 아닌 곳에서 이물질이 발견 또는 이물질이 나오지 않아 회수 대상에서 제외되었고요. 현재 이 이물질 발견은 백신을 접종하기 전에 상태 확인을 하는 과정에서 발견되었는데 현재 백신 접종 현장에 칠십만 개가 유통되었고 육십삼만 개가량 회수되었고 나머지 칠만 개가량도 수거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눈금을 표시하는 부분이 일부 지워졌거나 부정확하다는 논란도 있습니다. 이번 문제가 된 업체의 주사기는 정부에 백이십만 개를 납품하고 이미 아스트라제네카 접종에 오십만 개가 사용되었습니다. 식약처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이물질은 작업자의 복장에서 떨어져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 섬유물질이고 주사기에 얇은 바늘을 뚫고 인체에 침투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 또한 주사기 상태를 확인한 후 접종을 하기 때문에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했으며 현재 재발을 막기 위해 해당 업체 제조소를 점검하고 시정조치를 지시하였다. 문제는 이물질 주사기 신고는 백신 접종 시작된 다음 날인 이월 이십칠일 경북 지역에서 처음 접수되었다고 합니다.
문제가 발생한 시점은 한참 지났지만 선거가 끝나고 논란이 된 부분도 참 이상하네요. 그 이후 서울, 경기, 부산, 경남 등 신고 접수가 한두 개씩 나온 거죠. 이 신고 사례는 접종 전 발견으로 백신을 주사하지는 않았지만 이물질을 인식하지 못해 그대로 접종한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 업체를 방문해 주사기의 효율을 고도화해 백신을 이십 퍼센트 아끼게 됐다며 진단키트에 이어 K방역의 우수성을 또 한 번 보여주게 됐다고 했었죠. 또 지난달 삼십 일엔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방문해서 한국판 뉴딜의 정신을 여러모로 잘 살린 소중한 성공 사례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확인은 안 되었지만 업체 관계자는 접종 초기 정부에서 빨리 생산하라고 재촉하다 보니 직원들은 밤낮 없이 이교대로 작업을 해야 했다며 그러다 보니 하자가 나온 것 같다라는 논란도 있습니다. 만약 지금이 이명박근혜 시대였다면 살인 백신 퇴치운동 민주시민연합회, 죽음으로 모는 백신 거부운동 촛불 콘서트 등 광화문에 천막치고 점령하고 연예인들 엠씨 보고 다음날 문재인 수염 안 깎고 광화문 나와서 반드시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뭐 안 봐도 눈에 선하죠. 지금 정부에서는 인체에 피해가 없다라고 단정지어서 말하는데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조금의 불안감도 없어야 할 백신 접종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애초에 백신에 불신이 있던 사람들도 있지만 난 이 백신과 백신을 놓는 주사기에 대한 완전한 믿음이 있어 라고 했던 사람들조차 믿음의 벽에 금이 가는 상황이 나온다는 거죠. 자화자찬할 때가 아니라 백신이 부족해 최소 잔여형 주사기를 사용할 정도의 상황이라면 홍보만 할 것이 아니라 사후 관리까지 철저하게 하는 게 컨트롤 타워의 몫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바늘, K방역의 K가 킬이라는 소문 사실인가요?